안녕하세요. 손금 보는 남자 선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능선입니다. 지난번 감정선에 이어서 간단히 설명드리니까 더 알고 싶은 것이 있는 분들은 어, 댓글을 많이 달아주세요. 일단 지능선은 이 감정선 밑에 이렇게 가로로 크게 가로지르는 굵은 선을 말합니다. 지능선은 주요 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매우 중요하게 봅니다. 간단히 말하면 지능선의 길이는 사람의 지능을 나타내고, 지능선의 형태는 사고방식을 나타내며, 지능선의 선명도는 집중력을 나타냅니다. 지능선으로 알 수 있는 전체적인 분야는 그 사람의 학습 능력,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는 능력, 기억력, 그리고 자제력을 보여줍니다. 한마디로 지능선은 그 사람의 정신적인 힘을 보여줍니다. 강한 지능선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에게 중요한 변화를 주도할 수 있고 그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삶을 이끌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능선이 인생의 성공을 보여주는 가장 큰 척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지능선을 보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어, 첫 번째로 지능선의 질을 어, 보면 되겠습니다. 이상적인 지능선은 깊이가 깊고 선명합니다. 어, 이런 지능선을 갖고 태어난 분들은 어, 복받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내적, 외적인 경험을 통해서 그리고 훈련을 통해서 충분히 지능선은 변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깊고 진한 선이 있습니다. 이런 선을 가진 분들은 자신에게 자신이 있고 정신력도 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생에 장애물이 있더라도 극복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또한 선이 깊은 분들은 기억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아주 어린 시절의 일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만약 월구까지 이를 정도로 긴 지능선을 가진 분들은 마치 사진이나 영상처럼 선명하게 어린 시절의 기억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월구는 이 새끼손가락 밑에 이 밑에 부분을 말합니다. 깊고 선명한 지능선이 있으신 분들은 혹시 각 구에 문제가 있더라도 극복이 쉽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목표를 향해 일관된 행동을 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 두 번째, 얇지만 선명한 선입니다. 얇고 선명한 선은 좀 섬세하며 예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얇고 선명한 선을 가지신 분들은 정신적으로, 어, 상대적으로 정신력이 약하기 때문에 정신적 스트레스에 예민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선의 길이가 길면 매우 영리할 수는 있지만, 어, 에너지와 활력이 없습니다. 정신적인 노력을 하면 되려 지치기 때문에 정신력에 의존하는 직업이나 활동을 하시면 괴로울 수 있습니다. 또 정신력이 약하기 때문에 자제력도 부족합니다. 유혹에 쉽게 굴복하고 다른 사람들에 의해 이끌려 다니기 싫습니다. 그리고 인생을 전력으로 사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무조건 열심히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음, 그건 누구에게나 통하는 말은 아닙니다. 너무 전력을 다하면 방전되거나 번아웃 현상을 겪으면서 인생이 피폐해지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그래서 저는 무조건 열심히 살라고는 하진 않습니다.
또 이런 분들은 스트레스를 받을 때 더 심한 두통을 겪기 쉽습니다. 그리고 일을 추진하실 때 천천히 신중하게 접근하면 이런 얇고 선명한 선도 강화될 수 있습니다. 공부를 하실 때도 몰아서 하시는 것보단 조금이라도 꾸준히 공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관심 있는 종목이라면 무엇이든 좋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공부하는 것은 뇌에 과도한 부담을 줍니다. 하지만 꾸준히 적은 양을 공부하면은 정신적 운동이 돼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명상을 하셔도 좋습니다. 이 명상을 꾸준히 한다면 지능선도 많이 개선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명상이 마음의 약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넓고 얕은 선입니다. 넓고 얕은 선을 가진 분들은 지능선의 기능도 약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집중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을 내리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결정을 내릴 때 자신의 판단에 확신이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기억력도 좋지 않아요. 약속을 해도 잘 기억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신뢰를 좀 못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의 정신적인 게으름과 목적의 불안정성 때문에 돈을 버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면 쉽게 낙담하기도 합니다. 선이 넓고 얕은 사람들은 주도적인 삶을 살기 힘들어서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이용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쉽게 타인에게 영향을 받을 뿐만 아니라 자제력이 떨어지고 유혹에 쉽게 굴복합니다. 이런 지능선을 갖고 계신 분들은 다른 구발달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소용이 없습니다. 다음 네 번째, 드문드문 끊어진 선. 이런 선은 보시면 중간중간 계속 끊어져 있습니다. 그것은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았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게 본인에게만 심각한 일이고 다른 사람들에겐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선이 끊어져 있는 분들은 매사 일이 일어날 때마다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 기타 성향을 나타내는 부위, 뭐 다른 선이나 구, 피부 등에서도 좀 민감한 그런 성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불규칙한 선입니다. 이런 불균일한 지능선은 어, 가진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게 뭘 뜻하냐면 그 사람의 정신적인 능력이 일정하게 유지되지 않는다는 걸 보여줍니다. 이 선을 가진 분들은 이 선의 발달을 읽어서 좀 시기를 봐줘야 합니다. 선이 깊고 선명한 기간 동안 좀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조언드릴 수 있겠네요. 다음 여섯 번째, 사슬형 선입니다. 사슬형 지능선은 쉽게 말해 마음이 혼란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분들은 종종 신경 과민일 뿐만 아니라 소심하고 예민하며 변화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현실에서 근거가 없는 것들을 좀 상상하기 쉽습니다. 다른 결함 있는 지능선과 마찬가지로 사슬형선은 집중력이 부족하며 다른 사람에게 쉽게 영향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능동적으로 일을 하기보단 감독받는 수동적인 직업이 나을 수 있습니다. 선이 전체적으로 사슬형인 분들은 정신쇠약에 걸리기 쉽습니다. 더 나아가 모든 종류의 정신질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사슬이 짧은 기간 동안 나타난다면 그 기간 동안 마음이 갈피를 못 잡을 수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뭘 해도 집중할 수 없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힘듭니다. 이런 시기에는 중요한 판단을 내리는 일은 보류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능선은 직선으로 쭉 뻗느냐 아니면 곡선으로 휘어져 있느냐로 나뉠 수 있습니다. 길이는 덤이고요. 첫 번째로 지능선이 완만한 곡선을 그리는 경우, 지능선이 곡선이라는 것은 사고의 유연성과 상황 적응 능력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창의성이 뛰어납니다. 어, 매사에 수용적이고 직관적이며 융통성이 있습니다. 혹여 지능선이 이 월구에 도달할 정도로 길다면 좀 더 상상력과 지능이 뛰어납니다. 어, 직업으로 보자면 예술가, 작가, 그리고 기타 창조적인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종종 그런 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능선이 구부러진 사람들은 음, 의미와 상징성을 파악하기 위해서 사물의 겉만 보는 것이 아닌 한층 깊은 그런 부분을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직선인 지능선입니다. 지능선이 직선인 분들은 현실주의자입니다. 이분들은 감정적이기보다는 현실적이고 냉철한 경향이 있습니다. 또 다소 고정관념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자신처럼 똑같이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보면 어, my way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직선형 지능선이 매우 길다면 그 사람의 멘탈은 회복력이 있고 어, 매사에 실용적이고 문제 해결력이 있고 견고합니다. 그에 비례해서 매우 비판적이고 어, 엄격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그의 생각에 강박적일 수 있습니다. 일단 어떤 생각이 그 머릿속에 떠오르면 마치 좌우가 보이지 않는 경주마처럼 일직선으로 나아갑니다. 손바닥을 쭉 가로지르는 지능선을 가진 사람은 어, 감정적으로 차갑습니다. 특별히 감정적으로 좋은 뭐 감정선이나 기타 구가 발달하지 않는 이상 감정적으로 매우 무딜 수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직선으로 가다가 갑자기 수직으로 떨어지는 지능선입니다. 지능선이 직선으로 시작하다가 갑자기 월구 쪽으로 방향을 바꾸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급격한 하락이 있을 경우에 어, 인생에서 급격한 변화를 경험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일반적인 사람과는 다른 생각을 가진 좀 특별한 사람입니다. 지능선의 길이를 막론하고 지능이 높다고 볼 수 있고 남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분들입니다. 다음 네 번째, 월구로 직선으로 쭉 나아가는 선입니다.
얼핏 직선으로 보일 수 있지만 맨 처음부터 월구를 향해 아래로 비스듬히 내려갑니다. 이런 형태의 선은 직선형 지능선의 경직된 사고, 집중력과 어, 월구를 나타내는 창의성이 결합된 선입니다. 어릴 때부터 비범하고 창의적인 표현에 집착하는 어, 좀 피곤한 분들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지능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 지능선을 잘 보시고 자신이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파악하셔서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